에렌 예거의 핵심 개념은 니체의 초인, 권력의지, 전통적 도덕의 거부, 영원 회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렌의 변화는 프리드리히 니체가 제시한 초인 Übermensch의 개념과 닮아 있습니다. 니체의 철학은 전통적인 도덕을 초월하고 개인의 의지와 힘을 바탕으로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데 중심을 둡니다. 에렌의 여정은 이러한 철학을 반영하며 그는 사회적 제약을 넘어 전통적인 윤리를 거부하고 오직 자신만이 완전히 이해하는 비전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러나 그의 변모는 복잡한 철학적 질문을 야기합니다. 그는 진정으로 자신의 가치를 창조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그의 이타심이 깊이 뿌리박힌 이기심의 또 다른 형태일까요? 만약 누군가가 그의 입장에 있었다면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 니체의 초인은 사회적 규범을 초월하고 선과 악이라는 기존 도덕의 틀에 얽매이지 않으며 자신의 권력 의지를 실현하는 존재입니다. 에렌은 처음엔 충동적인 병사였지만 이후 혁명적 힘을 가진 존재로 진화하면서 이러한 이상을 구현해 나갑니다. 도덕적 갈등에 얽매인 다른 인물들과 달리 에렌은 결국 기존 정의 개념을 버리고 더 큰 목적을 위해 파괴의 필요성을 받아들입니다. 에렌의 모습은 나폴레옹 보나파르트나 체 게바라 같은 역사적 혁명가들과 유사합니다. 이들은 기존의 도덕을 무시하고 자신만의 가치관을 사회에 강요하며 세계를 바꾸었습니다. 이처럼 에렌도 세계가 자신의 존재를 결정짓는 것을 거부하고 자신의 운명을 스스로 쥐려 합니다. 에렌은 자신이 바라는 행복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 싸운다고 주장합니다. 그의 극단적인 행동은 자신이 속한 민족의 자유를 위해 필요한 악으로 묘사됩니다. 이는 중요한 철학적 질문을 제기합니다. 그의 희생은 진정한 이타심일까요? 아니면 거대한 스케일의 이기주의일까요? 어떤 해석은 다음과 같을 수 있습니다. 진정한 이타심을 실현하기 위해 때로는 이기적으로 행동해야 할 수도 있다. 에렌은 세계의 운명을 스스로 결정하고 친구들을 위해 수많은 인명을 희생시킵니다. 이는 고통받는 자가 더 큰 권한을 가진다는 생각, 즉 권한은 고통으로부터 정당화된다는 도덕적 딜레마와 닮아 있습니다. 이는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의 원자폭탄 투하나 급진적 정치혁명이 정당화되는 윤리적 결과주의의 현실적 예시를 떠올리게 합니다. 당신이 에렌의 입장이었다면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 그가 살던 세계는 타협은 곧 파멸을 의미하고 기다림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니체의 초인은 사회의 기준이 아닌 자기 자신의 도덕을 창조하는 존재입니다. 에렌의 선택을 판단하기 어려운 이유는 그의 결정이 개인적 이익이 아니라 오직 자신만이 볼 수 있는 구원의 미래를 위해 내려졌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실존주의의 핵심 딜레마를 상기시킵니다. 우리는 전통 가치를 따를 것인가, 아니면 큰 대가를 치르더라도 자기 길을 개척할 것인가? 에렌은 기존 도덕을 거부함으로써 만약 당신이 그 자리에 있다면 동일한 결단을 내릴 수 있었을지를 질문하게 만듭니다. 누군가는 그를 너무 극단적이라고 비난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이는 그를 비극적 영웅으로 보며 아무도 대신할 수 없는 결정을 짊어진 존재로 여길 수 있습니다.
니체의 초인으로 변화한 에렌 예거는 시청자들에게 복잡한 철학적 질문을 던집니다. 전통 도덕의 거부, 권력 의지의 실현, 그리고 역설적인 이타심은 심오한 윤리적 딜레마를 제시합니다. 그의 행동이 필요악인지 괴물적인 것인지 여부는 우리가 도덕과 희생, 자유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결국 에렌의 여정은 단순한 파괴의 길이 아니라 우리가 세계를 바꿀 수 있는 힘을 가졌다면 그럴 의지를 가질 수 있을까라는 철학적 질문의 여정입니다. 미카사 아커만과 칸트의 의무 윤리. 핵심 개념, 의무, 정언 명령, 도덕 법칙, 인간 존중. 미카사 아커만은 에렌 예거에 대한 흔들림 없는 충성과 의무감으로 대표되는 인물입니다. 그녀의 동기는 사랑과 헌신에서 출발하지만 그녀의 행동은 임마누엘 칸트의 의무 기반 윤리학과 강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칸트는 개인적 욕망이 아니라 도덕적 의무에 따라 행동해야 한다고 주장하며 보편적 도덕 법칙을 따를 것을 강조했습니다. 미카사의 끊임없는 보호 본능은 바로 이 윤리 체계에 부합합니다. 하지만 더 깊은 질문이 떠오릅니다. 그녀의 헌신은 순수한 의무일까요? 아니면 사랑과 의무가 얽힌 복합적인 감정일까요? 그리고 사랑이 의무가 될 때 그 의미는 약해지는 걸까요? 아니면 오히려 더욱 강력해지는 걸까요? 칸트 윤리의 핵심은 정언 명령입니다. 이는 도덕적 행동이 모든 이에게 보편적으로 적용될 수 있어야 하며 사적인 이익에 따라 움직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미카사는 반복해서 타인을 위한 행동을 취하며 보상을 바라지 않습니다. 에렌을 보호하는 것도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도덕적 의무로 인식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이러한 행동은 현실에서도 구조대원, 군인, 인도주의 활동가 등 많은 이들이 보여주는 이타적 의무감과 유사합니다. 미카사의 보호 본능은 에렌에 국한되지 않고 아르민과 조사병단 전체를 향하기 때문에 편애보다는 보편적 도덕 원칙을 따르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카사의 사랑이 감정적인 것인지 아니면 도덕적 의무로 변한 것인지에 대해 논쟁합니다. 칸트에 따르면 사랑이 의무가 될 경우 그 가치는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도덕적 의미를 획득하게 됩니다. 미카사의 사랑은 쉽게 흔들리지 않으며 고통과 상처 속에서도 변하지 않기에 그것은 단순한 욕망이 아니라 의무에 가까운 사랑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부모가 자녀를 돌보는 것은 감정뿐 아니라 책임의식에서 비롯되며 오랜 연인이 서로를 지키는 것도 열정보다 헌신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미카사의 사랑 역시 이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편안할 때뿐 아니라 가장 고통스러울 때에도 변하지 않기에 그녀의 사랑은 감정이 아닌 신념으로 유지됩니다. 그러나 미카사가 감당해야 할 감정적 짐은 매우 큽니다. 그녀는 에렌을 사랑함으로써 평화를 얻기보다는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그 사랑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의무로서의 사랑은 인간에게 지나치게 무거운 짐이 되는 것은 아닐까요? 사람들은 종종 상실의 두려움 때문에 깊은 사랑을 피합니다.
미카사의 이야기는 이 점에서 보편성을 가집니다. 누군가를 깊이 사랑할 때 그 고통을 감내할 수 있을까요? 그녀는 고통 속에서도 사랑을 선택합니다. 이것은 헌신적인 간병인이나 고난 속에서도 함께하는 연인의 삶을 연상시키며 사랑이란 도피가 아니라 직면해야 할 과제임을 일깨워줍니다. 미카사 아커만은 칸트의 의무 윤리를 구현한 인물로 자신의 감정보다 도덕적 책임에 따라 행동합니다. 그러나 그녀의 고뇌는 우리로 하여금 묻게 합니다. 사랑이 의무가 될 때 그 사랑은 희생으로 전락할까요? 아니면 가장 숭고한 사랑이 될까요? 그녀의 이야기는 깊고 헌신적인 사랑을 경험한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사랑이 힘들다고 해서 도망치는 것이 옳을까요? 아니면 고통을 감수하고 나아가는 것이 진정한 사랑일까요? 어쩌면 가장 강한 사랑은 고난을 견디며 지속되는 사랑일지도 모릅니다.